근육보다 먼저 사라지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신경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리가 풀리고 중심 잡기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근육이 약해져서가 아니라 근육을 움직이라고 지시하는 신경계가 먼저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60세 이후에는 신경의 반응 속도가 가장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운동을 해도 효과가 제대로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먼저 챙겨야 하는 신경계 깨어나는 운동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근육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사실, 오늘 들으시면 운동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첫 번째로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발가락 깨우기입니다. 발가락을 하나씩 최대한 크게 벌렸다 오므리기만 해도 발바닥의 신경이 활성화되고 뇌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 신호가 빨라집니다. 이 작은 동작을 30초만 해도 걸을 때의 균형감이 달라집니다. 낙상 위험을 줄이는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근육을 쓰기 전에 신경을 먼저 깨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빠른 팔 흔들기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양팔을 1초에 한 번 정도의 속도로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이 동작이 중요한 이유는 상하체 리듬을 맞추며 신경회로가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팔을 흔드는 동안 뇌와 몸이 동시에 깨어나기 때문에 이후 하는 근력 운동이나 걷기의 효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혈류가 뇌까지 올라가 집중력도 좋아지고 쓰러질 위험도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속도 변화를 주는 10초 걷기입니다. 평소처럼 천천히 걷다가 10초만 조금 빠르게 걸어주세요. 다시 천천히 걸었다가 또 10초 빠르게. 이 단순한 리듬 변화가 신경계에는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 근육은 같은 속도로만 움직이면 금방 한계에 오지만 신경계는 속도 변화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 훈련을 꾸준히 하면 다리 힘이 없던 분들도 걸음이 쫀쫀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결국 시니어 운동의 핵심은 근육이 아니라 신경입니다. 신경이 살아야 근육도 제 역할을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는 하루 5분이면 충분하고 운동 전 준비로 하기에도 완벽합니다. 몸이 조금만 달라져도 삶의 안정감이 크게 달라지니 매일 실천해 보세요. 댓글로 서로에게 건강하세요라고 인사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려요. 더 많은 건강관리 정보가 궁금하시면 채널로 가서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